아저씨 최근에 느꼈는데 기계들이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아노사 스카이넷도는 존재해. 아노 한국도 그래. 요즘 음식 배달을 해주는 기계 많이 쓰잖아요. 또 서빙 로봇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일 번 파타는 대충 이런 디자인이란 <laughs> 말이야. 여기 모니터 있고 여기 음식 있고 음식 음식 올려놓고なんか이렇게 해서 배달 온단 말이야. 네, 일 번 파타는 손님이 음식 가지고 가고 이거 완료 버튼 눌러줘야지 가는 로봇가 있고, 어떤 로봇은なんか 센서가 있는 건가? 센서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음식 갖고 있으면 들고 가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고 자기가 간단 말이에요, 자동으로. 에, 사이제리아 로봇은 요 이쪽이란 말이야. 또 방송 전에 사이제 갔다 왔어요. 아, 너 점심 스프 먹기 위해서네. 아, 평일을 하면 세 시까지 가면은 란치 스프를 먹을 수 있단 말이야. 무료대. 나 그거 먹으러 갔다 왔잖아. <laughs> 스프 먹고 싶잖아. 그래서 후도가네 일 층, 이 층, 일 층이랑 이 층에 나누어져서 후도가 있었는데 일 번, 이 번 왔어. 네, 이 왔으니까 배야 되잖아. 일단 일 층에 있는 것부터 먼저 잡았어. 먼저 잡고 이거 있던 거 옮겨놨어. 그리고 뒤돌아니까 이게 갑자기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하고 자리로 돌아가는 거야. 이 층에 내 거 있는데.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소 그래서 어? 어? 하면서 이상한 자세로 코이츠 달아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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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제 거. <laughs>なんか 거, 건연 자세 됐네. 어, 제 거예요. 때 하면서 달아갔잖아. 어, 제, 제 건데요. 제 건데요. 이러면서 달아갔잖아. <laughs> 어, 아, 아니, 이, 이거 심, 속도 빠른 거 알아요?この 기계. 네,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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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하고 잡았어.
애순이는 감격이었다.
근데 결국엔 내가 코이츠한테 이겼단 말이야. この 에이아이한테. 이겨서 잡고, 와, 해피 하고 뒤돌아서는 순간 내 자리가 맨 구석 그 자리에 있었단 말이야. 자리 일, 이, 삼 이렇게 있고 내 자리 이거 잡고 와, 해피 하고 뒤돌아왔는데 뒤돌아왔는데 사람이 전부 보고 있었어. 아, 너 점심시간이라서 사람 많았거든. <laughs> 잡아서 예 하고 해피 하고 있는데 민나랑 눈 마주쳤는데 차라리 다 같이 웃어줬으면 하하 유쾌 상쾌 이러고 끝났을 텐데 다 같이 나 어떻게 하는지 다 봤으면서 나랑 눈 마주쳤는데 모르는 척. <laughs> 그러니까 자리로 돌아가고 나서는 내 마치 내가 다른 사람 요리 파쿠리 해온 것 같이 된 거야.
W.
아이츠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돌아가는 기계에서 밥을 배사 이렇게 생각할까봐 또 나 혼자 도키도키. 배고파긴 했어. 왜 이 위에는 파프가 있고 밑에는 치킨이 있는데 메인인 치킨이 도망가는데 안 잡고 어떻게 해. 파프가 도망갔으면 아다시 주방까지 쫓아가. <laughs> 나 이거 먹으러 왔는데 오백 엔. 음, 오백 엔 이거 먹으러 왔어 나.
허, 다행히 경찰을 안 불렀더라. <laughs> だからみんな도ね 일본 와서 이런 기계 있는 가게 가면 조심해야 돼. 오케이. 그리고서 가끔씩은 바보 기계 중에 뭐라고 해야 되지? 장애물가 있어도 나는 장애물가 있어도 방해받지 않는다 라고 하는 로봇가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장애물이 좀 더 거려도 안 멈춰. 소 기루. 테이블 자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있잖아. 근데 로봇가 아마 여기서 이렇게 가고 싶었나 봐. 그런데 나 네, 의자 다리가 로봇도랑 저또 이렇게 걸렸나 봐. 소 다리가 걸려서네 그냥 이대로 나 그러고 갔어. <laughs> 가족, 가족끼리 밥 먹고 있었는데 나만 나만 이렇게 멀어지고 있었어. <laughs> 나만 멀어지고 있었고 로봇도는 여기로 가고 싶어 했잖아요. 밑으로 밑으로 가고 싶어 하니까 나 뭔가 중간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돌아. 어 어 어 어 이러면서 돌아. 정신 차려보니까 나 여기쯤에 있어. 어? 이러고 있고 난까 다른 자리에서 나 봤으면서 그때도 모른 척 해줬어. 사냐하지 않아? <laughs> 사냐하지 않아? <laughs> 민나 나 봤으면서 모른 척 해주더라. <laughs> 나 혼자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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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고 있었는데 모른 척 해줬어. 사냐해. 이렇게 잘, 잘 먹고 있다가 이마노 카메라 설정이면 표현할 수 있어. 이렇게 그냥 하하 맛있다 맛있다 하는데 갑자기 앞에서네 돌아가. 어? 아, 너 이러고 있는데 왜 모르는 척 하냐? ですお母さんお父さん 나 멀어지고 있잖아. 난 안 구해줬어. 내가 물에 빠지면 누구 구할 거야? 로봇이랑 나는 물에 빠지면 오카산이랑 오토산 구해주지도 않고. 재미있지 않았나요? 사람이 너무 많았어. <laughs> 부끄러워서 <laughs> 손나. 그래서 에, 민나도 사 로봇가 다니는 식당에서 앉을 때네 체어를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밥 먹어. <laughs> 그 뒤로 오늘은 사이제리아 목욕 당해서 고소할 거다. 아노 로봇. 죄는 도둑이다. 도, 도로보 도둑.